오야야야야. 자, 벌써 두 갈래로 나눠, 나눠줬어요. 그렇지. 쟤네 이제 못 온다. 쟤네 지금 고립됐어요. 한 명 갔고요.
폴가이즈만 하고 방종.
아니, 아니, 이따 봐야 돼요, 일단. 어디지? 아, 두 칸이네. 두 칸이면 이제 버텨야지.
결승맵으로 롤오프 연속 사 번 vs 점프 쇼다운 연속 사 번 더 최악임.
무조건 점쇼죠. 롤오프는 사람이 할 게 아니라니까요. 그렇지, 한 명 따이. 응, 안 되고. 너네 안 잡을 거지? 근데 왜 남아도 플스 두 명이 남은 거지? 너무 불안한데? 왜? 왜 하필? 왜 하필 너네야?
결승까지 갔는데 운이 좋아 딱 두 명만 생존했을 때 가장 유리한 결승 맵은?
산이죠, 산.
이거 얘네한테 잘 비비면 핑 튀지 않을까? 이렇게? 이렇게? 잘 비비면 핑 튀지 않을까요? <laughs> 안 되나? 이렇게 잘 비비면 핑 튈 것 같은데? 아, 이거 플스가 이래서 문제야. 쟤네 한 박자 늦어. 이 저것 봐요. 저기 말이 돼요, 저게? 어, 뭐, 어? 어? 말이 되네. 어, 말이 되네. <laughs> 아니, 뭐지? 이, 이거 뭐냐. 이거 플스 음해 세력들을 다 처리해준 겁니다, 운영자가. 아, 달달합니다. 뭘 해명을 해. 내가 이긴 거지, 실력승. 자, 중간에 중력. 도넛, 망치, 도넛 없고, 최후의 망치, 기본 망치. 근데 웬, 왜, 왜, 웬 왼쪽이지? 아니야, 동요하지 마. 아, 미친. 이걸 밀어주네. 아니, 이게 왜 걸리냐? 진 거 같은데? 어? 나다! 와, 나이스! 나이스! 아! 허허! 하하. 산은 진짜 못 참지. 어, 제발아. 거기 아니죠? 어, 뭐야? 음, 쉣. 거기겠냐, 빡통들아. 어이씨, 미친.
나이스. 우승. 와, 밀려 떨어질 뻔했네, 근데 중간에. 좋아요.
슬라임오르기였나 그거 결승으로 나오면 디현자 무조건 우승 많이 할 듯.
그거 전에 나온 적 있어요. 근데 몇 번 해보고 재미가 없어가지고. 나 일로 갈래. 어? 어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좀, 좀 그런데요. 오, 나이스. 확정, 확정. 일단 여기는 사는 거 확정. 음, 못 넘어오죠? 몰살! 몰살! 아, 노잼. 쟤는 왜 죽냐? 이 봐봐, 지금 핑이 겁나 심해. 개빡세요. 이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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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개쩔어. 너 안 잡을 거지? 안 잡는 거 같아. 통수, 수박맨, 의리. <laughs> 어, 잠깐만. 오, 씨, 미친. 또 풀스냐? 야, 근데 점쇼가 이렇게 남은 것도 처음 보네. 잠깐만, 쟤, 쟤가 황금마녀구나. 아, 어쩐지. 쟤, 쟤가 황금마녀네? 그럼 쟤 좀 할 텐데? 공동우승 노, 노려야 되나?
근데 뭐 공동 우승은 뭐 이상한 실수만 안 하면 웬만하면 할 수 있기 때문에. 방금 좀 위험했다. 어, 방금도 좀 위험했다. 생각 잘해. 오씨. 우와. 대가리 꺾였어 방금. 오! 이걸 살아? 나 방금 망했다 생각했는데. 아, 공동우승이네요. 근데 황금마녀가 죽을 리가 없지. 아, 힘든 싸움이었다. 나이스. 그러니까 이게 어디야? 공동우승이. 아니야, 우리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롤오프보단 나으니까.
아, 이거 핑 오지게 튀겠는데. 앞에 있는 게 좋을 텐데. 어, 뭐야? 야, 황금닭 어디 갔냐? <laughs> 뭐야? 왜 죽음? 핑 맞아 죽었나? 이러면 좀 달거든요. 나도 핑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. 누가 잡았나? 황금닭이 벌써 죽을 리가 없는데? 갔다. 또 갔다. 아, 왜 다 풀스야, 하필. 얘네 다 풀스인데? 어, 춤춰. 너가 아직 공포의 쓴맛을 못 봤구나. 어, 끔찍해. 안 끝나. 이 분? 오케이. 이 분만 버티면 돼. 신기하네. 아무도 안 잡네.
오, 갔다 한 명. 야, 어제처럼 플스버그 안 걸리냐? 어제처럼? 아유, 저 이거하고 이제 막판이어가지고 오늘은 시참은 불가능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은 끝. 열두 시까지만. 다음번에 놀러오세요. 결국 춤추던 애 한 명 남았네. 어, 판단 좀 흐렸다 방금. 어, 공동우승. 그래도 점수가 좀 무난하네. 공동우승 같은 면으로는. 좋았다. 어, 힘들어. 진짜 딱 오 분 지났네. 그러니까 오 분만 버티면 돼. 어찌 보면은 개꿀이야.